그래서 여간해서 실수 안 해. 여간해서 실수. 여간해서 실수하면은 어디 가서 망신당할 일은 없어. 창피당하고요. 점검을 많이 하니까. 한겨레 신문이나 이런 애들은 내가 막 이렇게 한, 저거 한, 저런 건지. 나 되게 센서티브한 사람이에요. <laughs> 한겨레 신문 애들이 잘 몰라서. 나 어딘가 예민해. 그래서 창피당하는 걸 되게 싫어해. 그래서 내가 논객으로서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가지고 이 일로 인해서 내가 망신당하는 걸 극도로 싫어해. 그러니까 점검을 되게 많이 해. 이 내, 내가 얘기하는 것이 틀린 부분이 있지 않나, 그걸 점검을 많이 한다고. 내가 하는 의견에 틀린 게. 나는 내적 기준도 높고 자기 점검도 되게 철저하게 해요. 덤벙덤벙 막 하는 거죠. 물론 덤벙덤벙 막 하는 것도 있지. <laughs> 그렇죠. 그렇지만 난 나, 나에 대한 점검을 되게, 그리고 난 습관, 습관이 항상 옛날 일을 계속 리마인드 해가지고 계속 저걸 해. 나 그게 좀 힘들거든. 원래 그런 성격이 있어. 옛날에 어떤 책의 내용을 읽었어. 그러면 그것이 계속 리마인드 해. 내가 리마인드하고 싶, 싶지 않고 어떤 기억이나 어떤 정보나 어떤 자료나 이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걸 계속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런 게 있어. 그래서 과거를 잊는 게 되게 어려워, 나는. 계속 점검하는 거야. 그래, 이, 그때 이랬으면 더 좋았을 텐데, 그때 나는 이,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이게 계속 하는 거야. 그게 좋은 점도 있지만 괴로워. <laughs> 이게. 여러분, 왜, 왜 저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어느 분야에서 명인이나 마스터짜리 경지까지 오는 사람들. 그 사람 인생이 굉장히 좋은 <laughs> 인생이 아니에요. 고행이에요, 고행. 그거. 자기를 학, 자기를 괴롭혀. 끊임없이 자기를 괴롭혀. <laughs> 끊임없이. 그냥 한두 번 생각하면 될 거를 수십 번 생각해. 점검도 수십 하고 또 자기 내적 기준도 높아. 그, 그 내적 기준을 자기가 설정한 내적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또 그렇게 힘든 거야. 참. 공짜로 <laughs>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.
그 뭐 그 사람 그러잖아요. 마이클 샌델은 뭐, 뭐 타고났어요. 타고난 것이 있어. 재능이 있어. 그 재능이 그 순수하게 그 재능 가지고 아니, 그건 원석이에요. 원석에다 커트질을 더럽게 많이 해야 돼. 손이 엄청 많이 가요. 다이아몬드가 있어. 이거 얼마 돈 나가봐야 얼마 나가. 이게 같이 쓰려면 커트를 많이 해야 된다고. 그 커트하는 그 작업이 굉장히 힘든 작업이라고. 내가 어떤 재능을 타고났어. 어떤 사람, 어떤 분야에 대해 재능을 타고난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은 자기 커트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해요. 커트 작업을 많이 하지 않으면요, 마스터의 경지에 못 올라가요. 마스터의 경지에 못 올라간다. 도에 가나 뭐 이런 마스터의 경지에 못 올라간다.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진짜 내가 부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? <laughs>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처럼 소학 공부해가지고 적당히 해서 한 다음에 거기에서 돈 벌고 그래요. 그런 사람들은 어때요? 뭐 이렇게 마스터의 명인의 자 그런 걸 원하지 않잖아요. 세속적으로 이렇게 고시 합격해가지고 뭐 암기해가지고 뭐 그 정도 하는데 뭐 이렇게 골치 아프게 인생 사냐 이거. 명인의 자리에 안 올라가면 어때? 그래도 뭐 사, 삶의 질 만족한다는 거죠. 근데 재능이 너무 뛰어나게, 재능을 좋은 재능을 갖고 태어나면 자기 스스로 그 짓 하고 있다니까. 다이아몬드 있어. 커트 한 번, 두 번, 세 번 치도 충분히 가, 가, 값어치 나가는데 이걸 수백 번 커트질을, 커트질을 하고 있어. 이게 얼마나 힘들어, 그게. 커트질을 하냐고. 그렇잖아요. 마스터 천재, 그 마스터나 천재나 아주 최고의 그런 경지를 어 뭐야 가지 않는 게 <laughs> 삶의 질이 높아요. 그건요 진짜 뭐야 고행의 길이야. 고행의 길이라고. 천재 중에서 행복하게 죽은 사람 없다니까. 거의 없어요. 다 옛날 천재들은 다 불행하게 죽었어. <laughs> 천재들이 행복한 삶을 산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젊은 날에 요절하거나 뭐 어쨌거나 뭐 어쨌거나 어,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죽거나 뭐 다 그렇지. 근데 이제 현대에 와서는 달라졌죠. 환경이 달라졌으니. 그렇죠. 근데 원래 전통적으로 하늘이 준 재능은요, 천형하고 비슷해. 천형. 하늘이 준 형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. 그래서 자기를, 자기 자신을 되게 학대하는 것 같아. <laughs> 학대하는 것 같아.
그 자기 점검하다 보면 자기 절제를 해. 자기 절제. 자기 절제 뭐야? 내가 내 하는 거에 또 추태를 부리는 걸 좋아하지 않아. <laughs> 내가 내 자신. 내 자신이 경멸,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경멸하는 일을 가급적 삼가려고 그래. 이게 자기 절제거든. 아, 힘들어. 뭐 얘기하다 보니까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. 하여튼 그렇, 그렇습니다. 뭐 얘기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헤어져야, 헤어져야 사이가 좀 괜찮아지는 <laughs> 경우라고 생각해요. 당신들하고 그게 뭐, 뭐, 뭐 미움 같은 거 그런 거 사실 그렇게 없거든. 나는 민주당으로 가는 게 더 내 삶의 질이 더 높을 것 같아. 인생이 더 행복할 것 같아. 여기 국민의힘에 있는 거, 우파 진영에 있는 거. 여기는 우, 좌파 진영은 좀 재밌을 것 같아. 일단 사람들이 다양해. 뭐 영화 감독하는 사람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뭐도 있고 뭐 이런 사람들도 다양하고 그 사람들하고 또 같이 뭐 아다리가 되면 또 같이 뭐 일도 좀 벌릴 수 있고 재밌게 좀 재밌을 것 같아, 좌파 진영. 근데 우파 진영은 고독할 것 같아. 우파 진영은 고독. 그리고 우파 진영에서 뭐 하는 건 이쪽은 사람들이 에이, 그 얘기는 하지 말자. <laughs> 그 얘기는 하지. 하여튼 좌파 진영은 좀 좌파 진영으로 가면은 민주당 쪽으로 가면은 인간관계가 되게 그 범위가 넓어질 것 같아. 저는 원래 사람 만나는 걸 그렇게 즐기는 편은 아니거든. 근데 한 십 년, 이십 년 동안 혼자 외롭게 사니까 사람이 그리워. <laughs> 요즘 들어서 사람이 그리운 것 같아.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아야지 하는 생각을 많이 해요, 요즘 들어서. 근데 좌파 진영은 민주당 쪽으로 하면은 친구를 많이 사귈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우파 진영은 친구를 사귈 수가 없어. 여기는 그런 거, 그런 세계가 아니야. <laughs> 여기는 또 떠나면서 험담한다 그래서 거기서 끊을게요. 하여튼 그래. 그래서 헤어지는 게 오히려 사, 그 뭐야, 관계가 좋아진, 사이가 좋아지는 경우인 것 같아요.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지금 이 시점에서는 성진이가 밉고 성진이 저 개새끼 죽이고 싶다 이런 <laughs> 화딱지 나는 그런 감정도 있겠지만 그런 걸 좀 이제 나를, 나에 대한 그런 안 좋은 감정은 안 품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 불안해. <laughs> 어, 불안해. 난 내가 죄 짓고 간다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. 내가 우파 진영에서 뭐 큰 잘못을 저지르고 간다고 생각하지 않거든. 근데 이유 없이 남한테 미움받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너무 미워하지 말라고. 예. 옛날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나 국회 출입기자 들어왔을 때 적대적으로 대하지 않았어요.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나중에 되면 또 어떻게 또 만나게 될 거 아니야. 뭐 복도에서 만나, 만나든 어디에서 의원회관에서 만나든. 그게 그 뭐 이렇게 차갑게 날 대하지 <laughs> 않았으면 좋겠어. 그렇다면 친하고 뭐 이러죠. 그냥 쓱 지나가면서 그냥 목례하는 정도로 그런 사이면 좋겠어요. 그렇게 되고 싶어. 그래 좀 서글퍼. 내가, 내가 그래도 나의 인생 중에 많은 시간을 여기다가 쏟아붓는데 여기에서 떠난다는 게 좀 인생을 헛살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<laughs> 좀 물거품된 느낌도 많이 들고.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할게요. 원래 짤막하게 하고선 끝날라 그랬는데 주저주 주저리 많이 떠든 것 같아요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